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 거주는 탱탱구쌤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늘의 책은 과연 과연 오늘 책은 큰 고양이 작은 고양이라는 책입니다. 물론 베스트셀러죠. 읽어볼게요. 이야기 속으로 고고! 큰 고양이 작은 고양이. 엘리샤 쿠베 그림, 이명수 꽁김. 큰 고양이 작은 고양이. 고양이 한 마리가 있었어. 혼자 살고 있었지. 새 고양이가 올 때까지는. 고양이는 새 고양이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여주었어. 언제 먹고 언제 마시고 어디를 가고 어떻게 놀고 언제 쉬는지. 큰 고양이 작은 고양이. 며칠이 지나고 또 몇 개 달이 지나고 작은 고양이는 자라고 자라고 큰 고양이 더 큰 고양이. 고양이들은 도시에 살다가 날마다 할 일이 있었어. 요리하기, 깔끔하게 하기, 기어오르기, 사냥하기, 모험하기, 계획 세우기. 두 마리 고양이는 날마다 오 분 동안 마구 등 긁었어. 그럼 다른 꿈을 꿨지. 고양이들은 날날이 완벽했어. 몇 해가 지나도 또 몇 해가 지나도 날마다 고양이들은 함께 지냈어. 늙은 고양이는 더 늙어서 어느 날 한시 한날에 떠날 때가 됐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지. 그게 참 한계였어. 모두에게. 새 고양이가 올 때까지는. 고양이는 새 고양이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여주었어. 언제 먹고 언제 마시고 어디를 가고 어떻게 놀고 언제 쉬는지. 큰 고양이 작은 고양이. <clears throat> 이제 어, 다시 큰 고양이가 한시한시에 떠나갔고 이제 어, 이 고양이가 이제 혼자 남게 됐는데 한번 느낌이 어떠세요? 저는 좀 어, 외로울 어, 그거 같거든요. 그러면 오늘은 그러면은 오늘도 재밌게 봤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